점프맵과 dropper를 해볼 건데요. 제작자는 트리티 그냥 실전에 일단 연습하고요. 점프의 dropper 연습 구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프가 안 되네요, 잘. 약간 어, 좋았어. 자, 이렇게 하고, 자, 아우, 이게 점프맵 되게 길죠. 한 이쪽? 저쪽까지 가면 제가 spawn point를 하고, 아니구나, 그냥 spawn point 하면서 가겠습니다. 어, 좋았어. 여기다가 S P A W W N P O I N T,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지역이 되죠. 한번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여기서 또 spawn point. 자, 알겠습니다. S S P A W N P O I N T. 자, 다 있고, 자, 이렇게 계속해서, 아, 아우, 죽고 일단, 아, 아, 아우, 기껏 spawn point를 온 것이 다시, 아, 다시 하겠습니다. 아, 아까비. 아, spawn point 잘못해놨다. 그냥 한번 갑시다. 오케이. 여기에 spawn point 하고, 어, S, 어디냐, S P A W N P O A T 아니구나, N T구나. Spawn point 하고 다시 여기는 괜찮죠. 자, 이렇게 다시, 아!
킬. 한번 죽읍시다. 아, 킬. 딱. 아우, 뛰게 해버렸다. 킬. 좋았어. 어? 아우, 죽어. 음. 자, 계속 계속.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로 가면 되겠죠? 자, 여기서 또 스폰 포인트 합시다. 폰, 음, 포인트. 자, 다 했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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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아, 다 왔었는데, 거의. 이 리스폰 한 만큼 해서 저기 조금 위까지 가, 가겠습니다. 게임 모드 일. 아, 게임 모드 일. 아, 크리에이티브로 변경하고 dropper까지 일단 가겠습니다. 여기 너무 많으니까, 점프이 너무 많으니까 dropper까지 가겠습니다. 이 슬라임도 있네. 그래도 그냥 인심을 써서 여기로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 영. 오케이. 자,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호. 아! Nice dropper. 그냥 안 되겠다. 그냥 게임 모드로 바꾸고 dropper로 가자. 고고싱 드 아. 빨리. 오케이. 어, 블럭 피하기. 자, 블럭을 일단 피하고 가면, 자, 여기서 이제 dropper를 하겠습니다. 아, 희는 왜 썼어? 아. 게임 모드 영. 자, 자, 일단 어딘지 볼게요. 아, 물이 저기 있네. 훗, 아우. 아, 저기 스폰 포인트를 해놔야겠네. 자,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아우, 또 올라가야 귀찮네요. 자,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아, 걸렸어. 자, 올라가고, 자, 여기에 스폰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하면 되겠죠? S P A W N P O I N T. 자, 자, 그 다음에 게임 모드로 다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 일. 아니구나. 아, 잘못 썼다. 게임 모드 영 됐습니다. 자, 여기 다 했으니까, 후, 저, 어, 저, 어, 저, 아! 진짜 쉽네. 아, 아까, 아, 네, 아. 여기, 아! 이 체력을 좀 더 먹고 가야겠네. 좋았어. 평화로움이니까. 자, 피 좀 채우고 갑시다. 이건 드로퍼가 아니야. 자, 사실 이게 끝? 끝인가요? 끝이네. 끝인가? 이게 끝이라고요? 너무 적잖아. 아, 짧은 구간인데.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